Y는 루트 이엑스 위의 점 A, 그 좌표가 t, 루트 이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x축 위의 점 B에 있는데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 C래요. 그럼 여기 좌표는 여기가 지금 이티, 영이니까 얘는 이분의 삼티, 이분의 루트 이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두 개 더하고 나누기, 두 개 더하고 나누기가 중점이잖아요. 이해되죠? 그리고 얘의 수직인 직선 이 만나는 점을 D라 그럴 때 선분 씨디의 길이 여기가 에프티래요. 그럼 여기가 에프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때 요 길이를 t에 관한 식을 표시해서 여기 함수의 극한을 한번 구해보라 이 말이잖아요. 맞나요? 그럼 뭐 해야 돼요? 그래서 이 길이를 하려면 얘 알고 얘 알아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엮어야겠죠? t에 관한 식으로. 그러려면 요 직방을 세워야 되고, 왜냐하면 여기 x좌표 집어넣어서 y좌표를 구해야 길이가 나오잖아요. 이 길이를 구하려면. 맞죠? 좀 귀찮은 문제네요. 그러면 이것이 기울기 구하려면 얘부터 기울기 구해야겠죠? 그럼 얘의 기울기는 x값 증가량 빼면 t, y값은 똑같이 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가 기울기. 그러면은 얘의 기울기는 요거 역수에 빼기 붙인 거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죠. 그래서 아 얘는 y는 루트 이분의 일 지나는 점 이분의 삼티 그리고 이분의 루트 이티 지금 이렇게 지나게 되는 거고, 그럼 정리하면 이 루트 이분의 일 얘가 유리화시키면 얘니까 이분의 루트 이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이 루트이잖아요. 그래서 아 빼기 사분의 루트 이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이해됐나요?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뭐 집어넣으면 요거 직선에만 세웠는데 이티를 집어넣으면 그러면은 아 사분의 삼 루트 이티죠. y좌표. 그래서 요 길이는 사분의 삼 루트 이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이제 여기 요만큼 해당하는 길이는 여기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x값 차이 이티에서 얘 빼고 제곱하면 사분의 일 티제곱 플러스 영에서 요거 빼면 그냥 요거 빼기인데 그 제곱하면 사분의 이 티제곱 지금 요로 길이가 나올 거고, 루트 사분의 삼 티제곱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에프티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에프티의 제곱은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 제곱하면 십육분의 구, 이, 십팔 티 제곱 빼기 사분의 삼 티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고, 얘는 팔, 구 지금 이렇게 나와서 이건 팔분의 이거 육이잖아요. 그래서 아 팔분의 삼 티 제곱 이렇게 나오고, 그럼 에프티는 루트 씌우면 루트 삼 그리고 이 루트 이 티, 그럼 여기 아래 위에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사분의 루트 육 티라는 게 에프티였시겠단 말이에요. 아이고 힘드네요. 됐나요? 그래서 얘가 뭐라고요? 사분의 루트 육 티라고요. 그러면 얘는 영분의 영꼴 극한이죠. 사, 사 넣으면 영으로 가니까. 그러면 limit t가 사로 갈 때 영으로 가는 인수를 찾아서 약분시키려면 요 위에 거 그냥 인수분해 해주고, 여기 아래도 사분의 루트 육으로 묶으면 t 빼기 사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이거 약분되고 사를 집어넣으면 요거는 사분의 루트 육, 요거 상수 그대로 있는 거죠. 사분의 루트 육, 사 집어넣으면 팔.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루트 육분의 삼십이, 얘가 a네요. 그래서 a는 루트 육분의 삼십이고 그거 제곱해서 삼이랑 곱한 거죠. 그래서 삼 곱하기 육분의 삼십이의 제곱, 삼십이가 이의 오 제곱이잖아요. 그럼 이걸 제곱하면 이의 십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이, 음, 구. 답은 이의 구 제곱. 그 정답은 오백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